일론머스크 외에도 킴 카다시안이라든지 오프라 윈프리 같은 경우에도 살을 뺐는데 그게 결국은 비만 치료제를 통해서 뺐다는 게 밝혀지면서 비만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더 폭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 음. 아하. 네. 음.
그러다 보니 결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넘쳐나는 수요를 감당이 되지 않다 보니까 작년 5월에 광고를 중단하기까지 했거든요. 네.
아. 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삼성자산운용의 안정진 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팀장님, 저희 스튜디오 바뀐 거는 처음인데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인사드리는데요. 네, 삼성자산운용 코덱스 ETF 컨설팅팀의 안정진 팀장입니다. 네.
네, 오늘 우리가 해볼 이야기는 비만에 대한 이야기예요. 최근에 제가 좀 살이 많이 빠졌거든요. 한 고점 대비 한 10kg 정도 지금 감량에 지금 성공하고 있는 <laughs> 상황인데 그거랑 별개로 좀 많이 힘듭니다.
아, 네. 아,
그래서 많이 힘들긴 한데 요즘 보니까 비만 인구가 아니 그 뭐 몇억 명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 한 10억 명이 된다는 얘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10억 명이면 얼마나 되나 보니까 미국의 인구가 3.5억 명, 뭐 중국의 인구가 14억 명, 우리나라는 0.5억 명인 거잖아요.
네.
<laughs> 근데 10억 명이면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도대체 지금 비만과 관련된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비만 치료제 시장은 현재 그 승인된 약이 아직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노보노디스크의 그런 위고비, 삭센다, 그리고 일라이릴리의 그런 젭바운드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음, 음,
실질적으로 그 삭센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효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위고비와 젭바운드 이렇게 두 가지 정도에 좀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중 가장 효능이 좋은 게 이제 젭바운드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작년 12월에 이제 막 승인이 났거든요. 그래서 비만 치료제 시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초기 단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작년 12월이에요. 그러면 이제 얼마 안 됐네요.
네.
한 달밖에 안 됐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 비만 인구는 아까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10억 명 가까이 좀 늘어나 있는데, 최근에 인식이 바뀐 게 이런 비만은 이제 질병이라는 인식으로 좀 많이 전환이 되고 있거든요.
네. 음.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비만 치료제에 대한 그런 수요 자체가 좀 굉장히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골드만삭스에서도 이제 전망 자료가 나왔는데 2030년까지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이 매년 연평균 50%씩 매우 급속도로 좀 성장할 걸로 보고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전 세계 그 모바일 게임 시장 규모가 900억 달러 규모거든요.
음.
근데 이것보다 비만 치료제 시장이 더 큰 1000억 달러 규모까지 좀 성장할 걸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임 시장보다도 더 클 수 있다.
네.
아까 말씀 주신 것 중에서 비만이 이제 질병이다 하는 얘기는 아, 그냥 살지 이대로 살지 이게 아니고 <laughs> 고쳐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라는 이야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아, 나도 치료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비만 치료제와 관련해서 작년에 워낙 뜨거웠잖아요. 시장의 관심도 굉장히 높았고요.
네.
이러다 보니까 아, 이제 성장은 다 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냥 막연하게 생각해 보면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게 끝인지 아니면 이게 메가 트렌드여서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은지 이것에 대한 의구심들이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네, 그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막 시장에 약이 공급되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미국 내 수요도 제대로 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 성능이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던 그 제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미국 내에서만 판매 중인데 이제 올해 이제 공장 증설을 통해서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도 처음으로 판매가 되는 한 해, 첫 해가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시장은 이제 막 개화가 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 좀 재미있는 점이 처음에 비만 치료제로 개발이 된 게 아니라 당뇨 의약품으로 개발이 되었다가 비만에도 효과가 있다라는 게 이제 입증이 되면서 영역이 이제 확대가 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당뇨뿐만 아니라 그런 심혈관이라든지 심부전 같은 쪽에서도 효능이 입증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도 지방간이라든지 동맥질환 같은 쪽으로도 그런 임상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확대 적용이 되면서 앞으로도 그런 여러 가지 다수의 주가 모멘텀이 이쪽 비만 치료제에서 발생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어서 아마 이런 쪽에서도 더욱더 미래가 좀 기대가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게 이제 좋은 쪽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거네요.
네.
또 좋은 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비만이 치료가 되면 다른 질병들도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만병의 근원이 비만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살을 빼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살을 빼려고 다짐했던 이유도 좀 건강하게 오랫동안 이 일을 하고 싶어서였긴 했는데 <laughs> 어쨌든 살을 빼니까 좀 더 좋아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에서 비만 치료제와 관련돼서 굉장히 성격이 뚜렷한 ETF를 출시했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내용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비만 치료제만 좀 집중을 했습니다. 이번에 저희 삼성자산운용에서 출시하는 ETF에서 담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 유럽 EMA라든지 미국 FDA에서 이미 비만 치료제로 승인이 났거나 임상이 진행 중인 기업들만 100% 그런 기업들만 집중을 해서 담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국내 투자자분들께서 국내 제약주에 투자를 하실 때 보통 미국이라든지 유럽의 그런 기술 수출 기대감이 높은 기업들 위주로 좀 투자를 해오셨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번에 출시하는 저희 ETF 같은 경우에는 이미 미국이나 유럽에서 임상이 진행 중인 그런 기업들로만 추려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당 부분 좀 검증이 된 기업들 위주로 투자가 된 ETF다라는 점을 좀 특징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하.
그래서 결국 비만 치료제에 좀 진심인 기업들만 담았다. 그래서 비만 치료제의 신약 임상이 진행 중인 기업들, 즉 포텐셜이 좀 높은 그런 기업들로 집중을 한 ETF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임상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기술력을 어느 정도 검증했다라는 것이니까요.
네.
그러면 비만과 관련돼서는 여러 가지 이제 산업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만과 관련된 산업은.
그런데 치료제에만 집중한 이유가 또 따로 있을까요?
아, 네. 그 이유는 현재 시장에서 좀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비만 치료제다 보니까 이쪽에 대한 수혜를 온전히 좀 ETF의 성과로 좀 가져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좀 치료제에만 좀 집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음, 음,
이 비만 치료제가 워낙 최근에 좀 센세이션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 비만 관련된 의료기기라든지 뭐 심혈관 질환 계통 뭐 이런 의약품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주가적인 측면에서 좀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음, 아하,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비만 치료제가 얼마나 좀 센세이션 하냐면 최근에 좀 재미있는 자료가 좀 나와 있는데요.
네. 어,
네, 그래서 워싱턴 포스트에서 나온 자료인데 그 항공사에 대한 이런 전망 자료가 나왔는데 예, 승객들이 결국 비만 치료제를 복용을 하면 한 명당 4.5kg의 체중 감량 효과가 있다라고 가정을 한 거예요.
네. 어, 네네. 음, 네.
네, 그럴 경우에 비행기 한 대당 811kg의 무게가 <laughs> 줄어드는 효과가 있고요.
네.
그래서 항공사당 연간으로 1,049억 원의 그런 연료비 절감 효과가 좀 발생을 한다라는 좀 재미있는 그런 자료도 좀 나왔고요.
음, 어, 살을 빼면 기름도 덜 든다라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비행기가 가벼워지다 보니까 예, 그런 전망 자료도 좀 재밌게 나온 것들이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이런 의류 업체라든지 아니면은 뭐 도넛이라든지 과자를 만드는 그런 식료품 업체라든지 아니면 기존의 뭐 다이어트 관련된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라든지 이런 쪽들도 다양한 업종별로 이런 비만 치료제 효과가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좀 주가 희비가 좀 엇갈리고 있는 그런 재미있는 상황이 좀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비만 치료제라는 좀 새롭게 떠오르는 분야의 그런 수혜를 좀 온전히 ETF로 좀 가져갈 수 있도록 비만 치료제에만 좀 집중을 한 ETF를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비만 치료제가 나오면은 사람의 행동이나 삶이 바뀌기 때문에 그것에서 오는 여러 가지 부수적인 효과들이 있지만 우리가 집중하는 거는 치료제에 집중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런데 이번에 상장하는 ETF 이름이 또 보니까 ETF는 이름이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이름을 보니까 코덱스 글로벌 비만 치료제, 그 다음에 나온 단어가 탑2 플러스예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아, 네. 저희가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2 플러스라고 한 이유는 먼저 탑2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지위가 매우 견고한, 아까 말씀드렸던 뭐 노보노디스크라든지 일라이릴리에 굉장히 좀 집중을 해서 비중을 좀 담았습니다.
네.
그래서 미래의 일은 어떻게 될지 좀 알 수는 없지만 이쪽 제약 섹터는 예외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 신규 사업자가 이쪽 시장에 진입을 할 경우에 보통 전임상부터 여러 가지 임상 단계를 거치면서 상당한 시간이 좀 소요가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신규 진입자가 새로 진입하는, 그러니까 경쟁자가 진입하는 시점을 어느 정도는 이쪽에서는 예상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좀 특징입니다.
아하, 네.
네, 그래서 이쪽 제약업계에서는 이제 first in class라는 용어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그런 시장을 초기에 선점한 사업자가 시장을 대부분을 선점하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골드만삭스에 따르면은 2030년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노보노디스크랑 일라이릴리 양사가 비만 치료제 시장의 시장 점유율을 85% 이상 가져갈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두 회사가 85% 다 먹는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코덱스에서는 이 두 회사의 비중을 각각 25%씩 총 50% 좀 집중해서 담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애플의 시가총액을 마이크로소프트가 넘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이게 우리가 보면은 주식시장에서 시가총액 순위가 바뀌는 거, 특히나 1등의 시가총액 바뀌는 거 좀 의미가 있는데, 유럽에서는 시가총액 1위가 루이비통이 아니고 이제는 노보노디스크가 됐어요. 그리고 미국의 기업들 중에서 제약사 시총 1위가 존슨앤존슨이었는데 일라이릴리로 최근에 바뀌게 됐죠.
네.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보면은 top2에 집중한다라는 것이 다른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먼저 이제 top2에 집중한 이유를 또 추가적으로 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먼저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성공적으로 FDA 임상을 통과한 그런 위고비랑 젭바운드라는 약품이 있는데 그 치료제의 이제 경구용 치료제도 예, 맞습니다.
네. 아, 먹는 거죠.
임상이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주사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환자들 사이에서 거부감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경구용으로 임상이 통과가 되게 되면 더욱더 이제 시장의 확장성이 더 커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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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네. 아. 그러니까 그 주사 맞는 거는 힘든데 먹는 거는 쉽잖아. 그죠? 근데 아직은 먹는 약은 안 나왔는데 먹는 약이 나오면은 엄청 또 폭발적인 수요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음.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경구용 치료제에 한해서도 이 두 기업들이 굉장히 좀 앞서 있다라는 점을 첫 번째 특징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이 두 기업 역시 지금 비만 치료제의 그 파이프라인 확장을 위해서 새로운 그런 기업들의 인수합병을 통해서 차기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 확보에도 굉장히 좀 적극적인 상황입니다.
아하.
네, 그래서 이런 위고비라든지 젭바운드 외에 차기 신약 성분도 이 두 회사가 굉장히 좀 앞서 있는데요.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6개에서 7개의 그런 임상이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일라이릴리도 5개의 임상이 FDA와 EMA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경구용 신약 임상뿐만 아니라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여러 가지 다수의 그 진행 중인 신약 임상 물질에 대한 그런 주가 모멘텀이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좀 이 두 기업의 좀 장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먹는 약이 나올 수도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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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다른 약도 지금 찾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이게 이제 그 비만 치료제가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laughs> 또 워낙 또 유명하죠.
네,
사진 올려가지고 어마어마한 광고 효과가 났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찰스 버클리 이분도 또 이제 <laughs> 마운자로를 통해서 감량에 성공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치료제의 효능에 겹쳐서 이제 소위 말하는 셀럽들의 홍보 효과들이 겹쳐가지고 지금 치료제의 인기가 엄청나다고 하는데 이제 문제는 이런 거 아닐까요?
네. 네.
치료제의 인기가 좋은 건 좋아요. 그러니까 살 사람은 많아. 근데 공급이 되냐 이런 것도 좀 문제 아닐까요?
네. 아, 네. 정확한 말씀이신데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해 주신 그런 일론 머스크 외에도 뭐 킴 카다시안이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그 오프라 윈프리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살을 뺐는데 그게 결국은 비만 치료제를 통해서 뺐다는 게 밝혀지면서 예, 그런 비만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더 폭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 아하. 네.
그러다 보니 결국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넘쳐나는 수요를 감당이 되지 않다 보니까 작년 5월에 광고를 중단하기까지 했거든요. 네.
아, 더 이상 알려주지 말.
<laughs> 네.
<laughs> 네, 이 약이 성능이 좋다는 걸 알리지 말라, 뭐 이런 거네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노보노디스크랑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도 공장 증설에 지금 매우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덴마크 칼룬보르에 약 8조, 그리고 프랑스 사르트르 생산시설 설비에 약 3조 정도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네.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도 인디애나주에 약 30억 달러, 그리고 독일에 약 25억 달러, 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3조 2,500억 원 정도의 규모로 굉장히 공격적으로 양사가 설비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Top2 종목인 일라이릴리랑 노보노디스크에 대한 이야기는 했어요. 근데 ETF의 이름에 Top2 Plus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뭐 다른 종목들도 투자하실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러니까 다른 종목에 대한 이야기들 좀 해주세요.
아, 네. 그 플러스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서서 이제 top 2 종목으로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 이렇게 두 종목을 말씀드렸는데요. 저희는 총 10종목에 투자를 하는 ETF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그 두 종목을 제외하고 나머지 8종목이 있는데, 그 8종목도 유럽 EMA라든지 미국 FDA에서 임상이 진행 중인 기업들로만 추려서 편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하. 네.
네, 그래서 이 8종목 비중은 6.25%씩 동일하게 좀 분산을 해서 이렇게 편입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단순히 저희가 시가총액 방식으로 편입을 하지 않은 이유는 그 비만 치료제에 좀 집중도가 높은 그런 강소 제약사들을 추려서 담고 싶은데, 시가총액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그 비중을 충분히 좀 가져가지 못하는 그런 이유 때문에 저희가 그런 동일 가중 방식으로 6.25%씩 8종목을 좀 분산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아. 작은 애들도 좋아질 수 있는데 시총이 작다는 이유로 적게 편입하면은 그만큼 효과를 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나중에 그 뭐 임상 통과라든지 아니면은 뭐 M&A를 통해서 인수를 되는 그런 이슈들이 발생을 했을 때 주가가 이제 upside가 있을 텐데, 그 부분을 비중을 너무 시총 가중 방식대로 하면 작게 가져가니까 그런 경우에는 충분히 ETF에서 성과로 연결이 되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6.25%씩 좀 동일하게 나머지 강소 제약사들은 분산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그 강소 제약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규모가 상대적으로 좀 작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변동성이 좀 클 수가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제약 업종들이 아무래도 이 과거 대비해서는 그런 변동성이 좀 작아졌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좀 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시가총액 기준을 한 1조 원 이상인 기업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시가총액 순서대로 좀 종목들을 좀 추려서 저희가 선정을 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
따라서 앞에서 말씀드린 이 기준을 충족하는 종목들로 현재 임상 2상이 진행 중인 스트럭처 테라퓨틱스, 그리고 임상 1상, 2상, 3상을 모두 가지고 베링거 인겔하임과 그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한 질랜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임상 1상, 2상이 진행 중인 바이킹, 그리고 희귀성 소아 비만 치료제를 시판 중인 리듬파마슈티컬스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즉 결국 KODEX 글로벌 비만 치료제 Top2 Plus ETF는 10종목 모두 FDA, EMA 임상이 진행 중인 비만 치료제만 100% 담고 있다는 점을 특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비만 치료제만 100% 투자하고 계시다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와, 이게 말씀해주신 비만 치료제를 보니까 스트럭처 테라퓨틱스, 그리고 이제 바이킹, 질랜드, 리듬파마 이런 회사들이 이제 강소 제약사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기업들은 보통 보면은 기술을 수출하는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기업 가치를 올리고 하잖아요.
네. 네.
이 부분에 대한 설명도 좀 가능할까요?
네, 맞습니다. 그 다른 치료제 시장과 달리, 다른 질환과 달리 비만 치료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성장률이 매우 높은 그런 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형 글로벌 제약사들이 놓치면 안 되는 그런 시장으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형 제약사들의 특허가 만료되는 매출이 2028년 기준으로 글로벌 전체 제약 매출의 한 7%에 달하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서 글로벌 빅파마들이 M&A 및 그리고 라이선스 확보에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하. 아하.
네, 그래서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도 앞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독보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중소형 제약사들을 계속해서 좀 인수를 하는 중이고요.
네.
그리고 스위스의 대형 제약사 중에 그리고 로슈라고 있습니다. 이 로슈도 지난 12월에 카못이라는 비만 치료제를 가지고 있는 중소형 그런 비만 치료제 제약사를 3조 9천억 원에 인수를 했거든요.
네. 하, 엄청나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면역 항암제의 선두주자라고 좀 볼 수 있는 머크 같은 경우에도 비만 치료제 시장에 진출 의지를 표명을 한 상황이고요.
음.
그리고 코로나 백신으로 유명한 화이자 같은 경우에도 현재 비만 치료제에 대한 그런 신약을 가지고 있는데 추가적인 비만 치료제 신약을 물색 중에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앞서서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글로벌 빅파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구매자의 입장이고요.
네.
그리고 중소형 제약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매자의 입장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형 제약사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리스크를 가져갈 필요가 없이 그런 중소형 제약사들의 임상 성공 유무에 따라서 그런 M&A를 통해서 인수를 함으로써 보다 손쉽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중소형 제약사들의 가치가 좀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임상을 하게 되면 전임상 단계부터 임상 1상, 2상, 3상을 진행을 하면서 거의 10년이 넘는 기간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빠른 시장 진출을 위해서 이제 대형 글로벌 제약사는 이미 임상이 진행 중인 그런 기업들을 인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이런 라이선스 계약과 그리고 인수합병으로 성장을 계속해서 좀 가속하고 있는 그런 로슈라든지 화이자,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암젠 같은 이런 대형 제약사들도 한 6.25%씩 저희 ETF에서 비중을 분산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 수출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포텐셜이 있는 강소 제약사들 비중을 전반적으로 6.25%씩 좀 분산을 해서 주가 upside가 나왔을 때 충분히 ETF의 성과로 좀 연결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도 그럴 것이 일라이릴리랑 노보노디스크가 저렇게 잘 나가는데 옆에 있던 빅파마 입장에서 그냥 그래 잘해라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
나도 해야 되는 거니까.
맞습니다. 손 놓고 있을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근데 10년이나 걸린다니 지금 할 수는 없는 거고 좀 뭔가 잘 돼 있는 애들 살려고 하는 의지들이 있을 것 같고 돈도 많으니까 그런 거래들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투자라는 입장에서는 쟤네들이 살만한 회사들을 미리 사놓고 있으면 <laughs> 쟤들이 사주면 이제 되는 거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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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투자 아이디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오늘은 코덱스의 글로벌 비만 치료제 Top2 Plus ETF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비만인 사람들의 인구가 10억 명이라는 것도 좀 놀랍기도 하고 이 치료제가 이제 막 나와서 앞으로도 이제 가야 될 길이 멀다라는 점, 그리고 이 시장을 두 회사가 양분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제 이 회사들 말고 다른 빅파마들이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것을 미리 좀 길목을 지켜놓은 것도 좋은 투자 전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네.
이런 부분들이 다 반영돼 있는, 어떻게 보면은 비만 치료제에서 투자하고 싶은 그 찐 투자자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상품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끝으로 저희 이제 효치님들에게 한 말씀 해주실 게 있다면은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성장성 자체를 좀 높게 전망을 하고 있지만 반대로 그런 임상 결과라든지 개별 종목 이슈에 따라서 변동성이 굉장히 또 클 수 있는 그런 산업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개별 종목에 대한 투자를 통해서 그런 리스크를 좀 안고 가시는 것보다는 앞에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코덱스 글로벌 비만 치료제 Top2 Plus ETF를 통해서 이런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성장성은 가져가시면서 이런 개별 종목 리스크를 좀 낮추시는 것이 아무래도 이쪽 섹터 테마에 대한 유효한 투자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삼성자산운용의 안정진 팀장님과 함께 비만, 그리고 이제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고, 그 어떤 종목들이 들어가 있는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댓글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